90년대 인기를 끌다 갑자기 사라졌던 가수 양준일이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,
그가 쓴 에세이가 도서 사이트에서 1위를 차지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.
4일 오전 인터파크 등 온라인 도서 사이트에서 양준일 Maybe 너와 나의 아무 말가 1위를 차지했다.
해당 도서는 양준일의 어둠 속에서도 늘 빛을 향하는 생각을 담았다. 또한 표정과 몸의 선으로 마음을 전하는 사진 등
을 담았으며 19년간 힘들었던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다.
한편 양준일은 지난해 JTBC 2U 프로젝트 슈가맨 3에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다.
당시로는 이해하기 힘들 만큼 세련된 스타일링과 시대를 앞서 간 노래들이 다시금 주목받았다.
이후 지난해 12월 31일에는 팬미팅까지 개최했으며 MBC 음악 프로그램 쇼 음악중심에 출연해
베카 무대를 선보이며 본격적인 가수 활동의 시작도 알렸다.